안녕하세요, 기반입니다. 오늘은 그냥 제가 이제 브이로그를 한 번씩 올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날 때 틈틈이 조금씩 영상을 준비해 가지고 올리려고 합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저도 한 번씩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제 영상 일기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더스 게이트가 사실 고전 게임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플레이를 이제는 많이 하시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요. 저도 실제로 게임 플레이 시간은 그렇게 길지는 않는 것 같아요. 사는 게 바쁘다 보니까 많이 하기는 힘들지만, 근데 이제 매력이 하나가 있는데 시간이 지나 보면 한 번씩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시작을 이제 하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는데, 그래서 발더스 게이트가 또 패키지 게임이다 보니까 엔딩이 있고 내가 좋아했던 게임이고 해서 시간이 지나도 한 번씩 생각이 나면 완주를 또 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발더스게이트 게임을 통해서 던전스 앤 드래곤스라는 그런 세계관에 대해서 알게 된 것 같아요. 원래 처음에는 전혀 몰랐거든요. 그래서 좀 더 많이 알아가고 싶은 마음도 있고 한데, 미국에서도 처음 시작된, 미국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현재는 TRPG라는 게 많이 쇠퇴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컴퓨터가 이렇게 활발하지 않았던 그 시절에, 예를 들어 70년? 80년? 아마 이때쯤에 사람들이 이렇게 테이블 RPG, TRPG를 많이 즐기시지 않았나 또 이런 생각을 하는데, 물론 이제 또 시간이 지나면서 발전하면서 상업적으로도 많이 성장을 하면서 여러 TRPG에 관한 룰북이 나오게 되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관심이 좀 생겨가지고 좀 다뤄볼까 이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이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런 부분을 공유하기 위해서 제가 어떤 자료를 준비할 수가 있는데, 그런 자료들이 저작권이라는 엄격한 것에 대해서 보호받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또 공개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하고요. 제가 준비했던 책들이나 이런 원서들도 사실 많이 준비를 했는데 약간 아깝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이것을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체 다 공개를 해가지고 전혀 사지 않아도 된다는, 그래서 구매를 하는 데 있어서 방해하는 그런 목적은 아닌데 또 지켜야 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조심스럽긴 합니다. 떡뻥, 떡뻥. 내 아이의 떡뻥 쌀과자, 이런 과자가 있더라고요. 요즘에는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 이런 과자 많이 먹죠. 먹어보니까 되게 심심한 맛이긴 한데 몸에는 되게 건강한 것 같아요. 갑자기 <laughs> 할 말이 없으니까 떡뻥이 나오네요. 이 책 혹시 여러분들 이 책 아시죠? 발더스게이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책일 것 같아요. 이게 90 거의 발더스게이트 1 나왔을 시절 그때 몇 년, 한 1, 2년 지나서 나왔을까요? 아마 그랬을 건데, 출판사는 베스트북이네요. 그리고 저자는 김혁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99년도 9월 1일 날 책이 작성이 됐고요. 저는 이제 이 책을 제가 아무래도 발더스게이트 팬이다 보니까 구하게 되긴 했는데 상당히 구하기는 쉽지 않은 과정이었습니다. 사실 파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이 책을 산 건 아니기 때문에 파는 분들이 많이 없었지만 그래도 제 마음을 또 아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 마음이 닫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중고로 이렇게 팔아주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가격은 요즘가로 제가 보기에는 최소 10만원 이상은 줘야 되지 않을까. 싸게 구입을 하면 몇만원? 약간 좀 좋게 저렴하게 파신다면 한 7, 8만원 그 정도 선에서 아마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10만원 이상으로 또 부르시지 않을까. 워낙 책이 없기도 하지만 또 팬들이 안 팔 거예요, 이 책을. 발더스게이트가 이게 이제 1에 대한 공략집이거든요. 2는 이런 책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모드를 만들면서 어떤 자료 같은 게 좀 필요로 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인터넷에서 공략을 보면서 진행할 수도 있었고, 또 제가 알고 있는 정보 안에서 진행을 할 수도 있었지만 혹시라도 제가 놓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좀 더 쉽게 정보를 찾기 위해서 책을 또 구매한 이유도 있었습니다. 결코 근데 저 같은 팬 입장에서는 약간 비쌀 수도 있지만 한 권쯤은 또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책은 맨 뒷장에 이렇게 지도가 있습니다. 월드맵이 있고요. 근데 요즘에는 여기는 발더스게이트 지도고요. 발더스게이트가 4분의 1로 이렇게, 4분의 1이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인가요? 이렇게 쪼개져 가지고 실제로는 맵이 쪼개져 있죠. 와, 정말 이때는 놀랬어요. 도시 한 군데를 이렇게 여섯 군데로 쪼개 가지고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벅찼죠. 이런 감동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지? 이런 생각도 하면서. 그리고 이제 소드 코스트 지역을 보면 여기가 발더스 게이트예요. 방금 봤던 6군데로 쪼개져 있죠. 제가 6군데인가요? 확실하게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 제가 정정하겠습니다. 6군데가 아니고, 발더스 게이트가, 이게 발더스 게이트가 9군데로 쪼개져 있네요. 와, 이게 9군데예요. 보면은 여기 하나, 둘, 셋, 넷, 아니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5개, 하나, 둘, 셋, 이렇게 총, 8개인가요? 그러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9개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안 보이나요? 여기가 발더스 게이트가, 그러니까, 제가 오늘은 그 발더스게이트 특집 발더스게이트 게임 박스입니다. 영문판인가? 이게 영문판인 것 같아요. 한글판은 아닌 것 같고, 저도 구입을 했는데 예전에 좀 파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구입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영문판인지 한글판인지 모르고 그냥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매뉴얼 하나 있고요. 매뉴얼이 하나 있고, 매뉴얼이 하나 있고, 그리고 게임 CD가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다섯 개인가요? 하도 오랜만이라서 기억이 안 나요. 이게 영문판이구나. 제가 한글판으로 착각을 했어요. 한글판으로. 근데 제가 사실 한글판이 또 따로 있어요. CD가. <laughs> 박스 버전이 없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박스 버전이 없어서 이걸 구입을 아마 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이거 지도로 한번 볼까요? 소드 코스트입니다. 페이룬의 지역, 페이룬 지역이라고 나오네요. 여기가 Friendly Arm, 그리고 샤프티스 숲, 샤프티스 숲이고 클로우드 숲이죠. 클로우드. 여기가 클로우드가 좀 큰 것 같아요. 더. 여기가 Beware Ogre, ogre라고 하죠. Ogre. 처음에 Friendly Arm 가기 전에 오른쪽 편 보면은 ogre 한 마리가 있잖아요. 처음에 얘가 완전히 파티로 이렇게 가다가 1레벨로 가가지고 애 한 마리 잡기도 참 쉽지가 않잖아요. 오거가 정말 무서운 존재였죠, 이때는. 그리고 이제 Friendly Arm 이쪽 영역에는 Beware Hobgoblin, hobgoblin을 조심하라 이렇게 나오네요. hobgoblin도 1레벨 상대로는 상당히 어렵죠. 활을 막 쏘고, 그리고 또 약간 강한 hobgoblin 같은 경우는 독화살을 쏘는데 그 독화살이 좀 무섭습니다. 클로우드 포레스트는 Beware Kobold, 이렇게 kobolds인가요? Kobolds? 우리는 코볼트라고 하는데 kobold라고 해요, 영어로는. 근데 S가 붙어서 복수죠, 복수. 코볼트들, kobolds. 발음이 맞는가 모르겠네요. 예, Friendly Arm, 그리고 밑에가 베레고스트가 있고요. 베레고스트가 있고 캔들킵이 여기 있는데 여기서 시작을 하죠, 우리 주인공들은. 그래서 오른편에 가가지고 고라이온이 이제 여기서 쓰러지고 사레복에 의해서 암살을 당하게 되죠, 이쪽 지역이. 그리고 베레고스트가 바로 오른편 밑에, 약간 밑에 쪽에 베레고스트가 있고, 약간 밑에 쪽에 네시켈 마을이 있고, 네시켈 마을 밑에 네시켈 광산이 있고요. Beware Gibberlings. Gibberings가 여기서 좀 맞나봐요, 이쪽 지역이 Gibberings가. 근데 사진상으로는 기버링이 상당히 무섭게 나왔네. 사진상으로는 오거보다 더 카리스마가, 오거보다 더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기버링은 거의 밥이죠. 1레벨들에게도 그렇게 무섭지 않은 밥. 물론 좀 이렇게 모여 있을 때는 좀 무섭긴 하지만, 그리고 이제 여기 놀 성체죠. 놀 성체. Beware Gnoll. 이게 발더스 게이트가 처음에 나왔을 때, 와, 이거 하나, 이 하나 맵으로만 봐도 와, 정말 갈 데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했는데 추억이 많이 돋습니다. 지금도 플레이는 하지만은 항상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또 할 수 있다고 해서 이게 또 질리는 것도 있고 계속 하다 보면 좀 질린 감도 있고요. 그래서 퀘스트 모드를 좀 일부러 만들는 그런 것도 있는데요. 제가 퀘스트 모드를 만들면서 이번에 40개를 패키지처럼 하나로 이렇게 통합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버그 테스트를 엄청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흥미를 이제 좀 잃어버리죠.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질리게 되고 이게 일처럼 돼버리니까 좀 재미가 없기도 하고, 40개면은 상당히 풍부한 컨텐츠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그것을 버그 테스트 하느라고 퀘스트를 몇 번을 했겠습니까? 적어도 한 퀘스트당 5번 이상은 했겠죠? 5번이 뭡니까? 5번에서 10번 이상 한 것 같은데, 5번에서 10번 사이? 그 정도는 했으니까 총 40개 퀘스트를 5번만 했다고 쳐도 200번을 했네요. 그리고 그거 외에 다른 버그들이 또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잡기 위해서 상당히 많이 했어요. 이거 지도를 보면은 이게 이제 발더스 게이트입니다. 발더스 게이트예요. 발더스 게이트인데 실제로 게임상에서는 총 9군데 맵으로 이루어졌어요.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3군데, 이렇게 해서 3군데, 이렇게 해서 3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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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야, 어마어마하죠. 9개를 이렇게 만들다니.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글자 써 있잖아요. 빨간색으로. 이 빨간색으로 글자 써진 것들이 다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이 글자가 없는 것도 들어갈 수 있어요. 모든 집에는 거의 들어갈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빨간색으로 써 있는 곳은 이제 구역인데 약간 이벤트가 좀, 서브 이벤트가 있는 아마 그런 곳을 쓰지 않았나, 그런 좀 서브 이벤트가 많은 곳들을 지명으로 이렇게 쓴 것 같긴 해요. 아니면 중요한 지명들이죠. 이 맵에서 특징적인 부분들을, 이 맵에서 특징적인 이름이 있는 곳들을 이렇게 빨간색으로 썼고요. 그 외에 이제 다른 집들도 다 들어갈 수 있고, 그 집들 안에서도 작은 이벤트들이 또 있어요. 이거 보면은 발더스게이트 1이 정말 얼마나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졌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제 BGT를 하면서 최근에 이제 BGE와 BGET까지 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개선된 버전인 Enhanced Edition 판이 훨씬 그래픽적으로는 깔끔한 것 같더라고요. 더 깔끔하고 또 줌인과 줌아웃이 되는 게 참 신기했고, 줌인하고 줌아웃이 되니까 나중에 BGT를 잠깐 들어가게 되면 나도 모르게 마우스 휠을 막 돌리고 있어요. 마우스 휠을. 확실히 그래픽이 좀 더 좋아지니까 BGET를 이제 해야 되나? 이제 BGT를 더 이상 하지 않고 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최근에 모드 같은 것들, 그래픽 개선 모드라든지 아니면 추가적인 인터페이스 UI 그런 모드들, 그런 것들도 BG Enhanced Edition 버전으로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BGT를 이제는 놓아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사실 너무 오랜만에 다시 했기 때문에 BGT는 거의 10년 전에 놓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뭐 거의 열어보지도 않았네요. 예, 열어보지도 않았어. 빳빳하네요. 영어로 되어 있어요. 제가 이것 때문에 영어 공부를 좀 하려 했는데, 요즘에는 AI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기술적으로도 이렇게 그 AI가 접목돼가지고 안경도 나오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 공부를 할 필요성을 지금 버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영어 공부를 하려 했는데, 영어 공부를 안 해도 되겠다. 이제 영어 공부는 예전에는 제가 영어 공부를 좀 많이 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저의 어떤 목표도 하나가 있었고 했는데, 원서 책들이 또 영어들이 많아요. 다 원서 책들이 다 영어예요. 원서 책들이 영어다 보니까 영어 공부를 좀 하려고 했는데 너무 기술이 요즘 좋아져 가지고 그렇게 열심히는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은 하고 그냥 간단한 영어 수준의 <laughs> 그런 영어 공부만 좀 해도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먹어도 뭔가 꾸준히 할 수 있는 취미가 있다는 건 좋은 것 같고요. 또 어떤 목표가 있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항상 그런 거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몸이 또 건강해야 되니까 건강을 항상 챙기고 무슨 일이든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그냥 갑자기 제가 브이로그를 찍게 됐습니다. 지금의 시간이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가오지 않을 소중한 시간이잖아요. 시간은 또 저희를 기다려주진 않지만 언젠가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 소중한 시간들 한 번씩 저도 회상하기 위해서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어봅니다. 영상은 공개로 하겠지만 누가 보든지 제게도 또 소중한 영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나중에 또 흥미로운 영상으로 한번 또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